아이폰에 가셔서 아이폰에 가셔서 그 올레 온에어라고 딱 하면요, 올레 온에어 방송하기가 떠요. 이게 인터넷 실시간 생방송이에요. 자, 여기 쓰셔가지고, 네, 쓰셔가지고 한번 인터뷰를 하면 이게 버락 오바마한테 날아갑니다. 그러면 자기소개도 좀 하시고, 이쪽, 여기 조명 때문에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여기 좋다. 푸른 하늘 이렇게 서서, 예, 크게. 아마 백악관에 초청 올 수도 있어요. 네. 또 앵커 같죠, 앵커? 음. 자, 이게 움직이는 방송국 카메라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스마트폰에서 올레 온에어라는 어플을 다운받으면 이 움직이는 방송 카메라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저 스마트폰 없어요, 교수님. 노트북에 보면 카메라 달려있죠? 그걸로 하면 돼요. 근데 그것도 없어요. 웹 카메라 삼만 원 주고 사면 돼요. 아니, 노, 여러분 컴퓨터에 연결시키면은 이것처럼 기능이 됩니다. 근데 스마트폰이 있으면 좋은 게 뭐냐? 움직이면서 예를 들어 수도권 대기 환경질에 대해서 찍어보겠습니다. 쫙 찍어가지고 하면 날아가는 겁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방송 카메라예요. 이렇게. 입니다. 그래서 제가 스탠바이 하면 큐 해주세요. 스탠바이 큐. 네, 자기소개 해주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크게.
명지대학교 환경생명공학과 공구학번 박진아입니다.
음, 여기 뭐 하러 오셨죠?
탄소지킴이 대기환경청 블로그기자단 오티하러 왔습니다.
어떻게 하러 오셨어요?
네.
네. 자, 그런 버락 오바마한테 한번 hello 한번 하시죠. 네, 오바마한테 hello. 네? <laughs> 네, 박수 한번 박수, 박수. 이런 식으로.